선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상어끼리 계속 먹어요 라는 게임인데요. 어, 이건 옛날에 다 모아왔죠. 음, 마무리 해도 되겠니다. 근데요, 제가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. 맛있어. 야, 누구야, 야, 야호. 이렇게 하는 게임이야. 그냥, 그냥, 이렇게 해가지고, 물타크리 하, 아, 이렇게 죽게 된다니까, 자기가. 뭐, 광고가 나오네. 잠깐만요. 이렇게 죽게 된다니까. 오백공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. 오, 네시! 야호! 네시 잡았습니다. 어떤 네시, 네시 있다, 예! 신세상의 상황. 근데 제 수명이 다 빠진 것처럼 보여도 워베공이에요. 하지만, 음, 워베공입니다. 워베공처럼 안 생겼다고요? 어, 그래도 워베공입니다. 근데 계속 광고 나올 게임이에요. 이것도 제 좋아하는데요. 아니, 에이! 바우저. 근데요, 하지 말고요. 저렇게 시작해주고요. 잘 두지야만 합니다. 저렇게 나중에 되면 자기가 먹을 수 있어요. 야!
Monster Hunter fans are going to love this. Today, we're talking about the new game, Monster Hunter Now, where you actually
이런 것도 나오네. 이런 게임도 있으니까 다음에 또 이 게임 만들어볼게요. 근데요, 약간 불꽃도 찾았어요. 이 차요고리가 이렇게 생겼고요. 얘가 뭔가 내시가 너무 큰. 이걸로 해볼게요. 대망고야! 오, 저기 워베공인데? 워베공 아니. 워, 워베공이야. 워베공보다 더 큰 거 없어, 없어? 야호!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맛있어요, 야! 그래요. 오, 이거 맛있겠다. 하지만 이건 광고예요. 영화분도 먹고 싶죠. 하지만 안 돼요. 이대로 끝나면 제 Spider TV가 아니겠죠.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. 못 빼곤도 한번 해볼까요? 상어, 오, 맛있어. 이 물고기만 먹어야 됩니다. 후반에는 물고기만 먹어야 됩니다. 이거 옛날에 게임 해봤어요. 아우! 오, 진짜. 오, 또 맛있는 거 나온대. 하지만 안 됩니다. 광고예요. 시킬 순 없어요. 이미 피기한테, 피기한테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. 오, 오, 좋겠다. 이거 엄청 세거든요. 엄청 세서 다 먹을 수 있어요. 내가 왕이야! 내가 왕이지. 제가 레벨 엄청 크거든요. 그래서 레벨 엄청 엄청나게 먹을 수 있어요.
Not feeling safe on your phone because of hackers? Don't worry. I'm Max, your phone guardian. I've got your back.
더크 에너지 서비스. 잠깐만, 이거 내신도 볼게요. 내시가 아닌 걸 수도 있어요. 볼게요.
에너지소스, 아, 뭐야, 내 시간 왔는데 에너지소스요. 말 잘 들으세요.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존재성으로 정말 죽지 않고 고 정말 죽지 않고 해보겠습니다. 뱅글뱅글. 뭐야, 왜 죽? 배부 먹을 적 안 있겠습니까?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다, 다음에 이거 바다 다운 엄마한테 말하고 다음 바다를 구매해 보세요. 그러면 안녕.